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저 이재명 민주당 대표 김일성, 김정일을 찬양하는 그런 발언을 한 걸로 그렇게 김재구 생각이 되는데요. 아니, 이건 말이 안 되는 말씀하십니다. 아니, 이분이 대한민국 제1야당의 대표 아니겠습니까? 이분이 민주당 최고위원회를 주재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북한 김정은을 향해 가지고 적대 행위를 중단해야 한다. 무모한 도발을 지속할수록 국제사회에서 고립이 될 것이고 북한 주민들의 고통이 심화될 것이다. 처음에 말씀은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분이 묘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분이 말하는 게 우리 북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북한. 아니, 야당 대표, 대한민국 대통령을 하겠다는 사람이 우리 북한이요? 북한은 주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북한의 김정일, 김일성 주석의 노력이 폄훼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 북한, 김일성, 김정은 노력이 폄훼되지 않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아니, 이분 정말로 정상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김정은이한테 메시지를 보낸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정신머리 나가도 한참 나갔지. 아니, 도대체 북한에 대해서 이분이 뭘 아는지 도대체 납득이 안 간다는 거예요, 제 생각은. 왜냐하면 김정일이가 저희 아버지 김일성 주석을 이어받았습니까? 자기 정치했어요. 그런데 이재명 씨가 착각을 하고 있다. 자세히 알지도 못하면서 김정은이에게 김일성, 김정일 두 사람이 그동안 노력해온 거 이거 너무 폄훼되지 않도록 애를 써야 된다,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게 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북한 정말 참 사람 환장하겠네. 북한을 우리 북한이라고 지칭한 거 이거 웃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치인들이 관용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다? 이것이 그렇습니까? 저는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씨는 김일성, 김정은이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무슨 노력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아요. 이렇게 툭 던져놓고서 그냥 두리뭉실 넘어갑니다. 이러면은 김일성, 김정은을 찬양하는 거지요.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가 흔들리고 있다? 북한이 민족 관계까지 부정하면서 대한민국을 불변의 주적으로 규정했다. 윤석열 대통령도 이것을 맞받아서 몇 배로 응징하겠다고 맞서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더 웃기는 게요. 이러다가 전쟁 나는 것 아니냐? 국민은 엄청나게 걱정을 하고 있다. 미국 안보 전문가가 한반도 전쟁 가능성을 거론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난 도대체가 무슨 생각으로 정치를 하고 있는지, 또 무슨 생각으로 여의도에서 국민에게 이렇게 호도하고 있는지 도대체가 납득이 안 간다는 거죠. 자, 미국 신문에서 이런 게 나왔다고 해서 그걸 인용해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불안을 더 가중시키는 그런 짓거리를 한다는 겁니다. 누가? 이재명이라는 분이. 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윤석열 대통령에게 거듭 말한다. 한반도 평화는 경제와 우리 국민의 삶과 직결된 문제이고 북한의 본때를 보인다면서 평화의 안전핀을 뽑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 결론적으로 김정은이 비유 맞추면서 돈 주면서 핵 만들게 계속 뒷바라지 해라. 그 얘기밖에 더 되겠습니까? 김일성, 김정은이가 대한민국 평화를 위해서 노력한 것을 김정은이는 폄훼하면 안 된다. 이런 말까지 섞으면서 우리 북한은 이런 정말로 진짜 화가 확 나버리네. 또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재명 북한에 대한 적대적 강경 정책을 전환해야 된다. 긴장을 낮출 방안을 모색해야 된다. 뭔 얘기냐고. 이 양 북한에서 온 양반이야? 아니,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15년 동안 얼마나 퍼줬습니까? 핵을 왜 만들었어요? 이분들이 자금 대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핵 우산 아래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또 지금 또 퍼주자고? 뭐 안전핀을 뽑는 우를 범했다고? 우리 윤 대통령님이 이렇게 공격을 해도 우리 북한 운운하면서 대통령을 공격합니다? 그러면 이분이 남한에서 살 이유가 없어요. 북한 넘어가가지고 김정은 따까리 하면서 거기 사시는 게 맞지. 간첩입니까? 야당 대표가 잘못된 거지요. 어떻게 이런 말을 합니까? 아니, 이재명 씨 이분 말이죠. 정말 사상이 잘못 바뀐 분 같아요. 아니, 어제도 그 진보당인가? 저 김석기인가요? 이석기인가? 그 당에 있던 애, 통진당에 있던 애, 이 사람이 대통령한테 그렇게 망신을 주고 손을 잡고 놔주지도 않고 소리 지르고 아주 행패를 부린 것을 우리 국민이 다 봤는데, 아니 대한민국 왜 이래요? 정치판이. 정치꾼들이 이제 북한 이중대하고 있습니다. 자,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재명 옆집에서 돌멩이를 던진다고 더 큰 돌을 던져가지고 상처를 낸들 우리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싸워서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싸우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뭔 말이냐고. 앞뒤 하나도 안 맞는 말을 해. 아니, 북한 애들이 대한민국에 포를 쏴대고 미사일을 쏴대고 이러는데 우리는 더 큰 것으로 막겠다. 이거는 잘못된 것이다라는 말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이재명 씨가 이 뭔 소리냐고. 도대체가 이분이 대한민국 국민인지 아니면 북한에 이중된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 평화 유지하는 게 진짜 실력이다? 평화를 어떻게 유지합니까? 우리 헌법에는요, 저 공산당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는 우리 땅을 점령해가지고 저렇게 지금 있는 괴뢰 도당입니다. 나라가 아니에요. 그리고 김정은이는 대한민국을 남한이라고 칭했다가 대한민국으로 바꿉니다. 나라된 자기네 북한이 하나의 나라로 자리매김하려고 트릭을 쓰는데 여기에 도와주는 거야. 누가? 이재명 씨가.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대한민국 국민들 다 화나요. 이제 보십시오. 오늘부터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재명 씨를 어떻게 보는지. 아니, 김일성, 김정은 찬양하고 우리 북한이라고 해놨는데 그럼 북한에 가서 사세요. 우리 북한이면. 이 양반 말하는 게 이해가 안 간다는 거지. 자, 이재명 씨가 지금 북한의 핵, 미사일 이런 위협을 돌멩이로 비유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군의 대응은 큰 돌멩이라고 한 거예요. 아니, 핵이 얼마나 큰 돌멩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핵을 보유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핵이 돌멩이고 우리는 더 큰 돌멩이를 던진다? 작은 돌멩이 날아오니까 큰 돌멩이 던진다? 그래서 안보에 핀을 뽑아버린 거다? 이런 우를 범했다? 윤석열 정부가? 이게 앞뒤가 맞는 얘기냐고. 주로 간첩들, 고정간첩들이 써먹는 말을 이분이 한 것 같아요. 나는. 이런 느닷없는 말씀을 어떻게 하십니까? 아니, 이분 피습당해가지고 집에 있을 때 나라가 잠잠했었어요. 갑자기 여의도 출근하면서 또 이런 대한민국 전체를 막 흔들어버리는 그런 발언으로 어떻게 야당 대표를 하겠습니까? 4월 10일 날 정신 차려야지요. 누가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거 아닙니다. 해도 해도 너무한다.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초등학생도 유치원생도 이런 말 안 합니다. 이상하잖아요. 오늘 또 뭐 재판받으러 가셨더라고. 또 검찰청에 갈 일이 많아요. 그런 분이 본인이 내가 그동안 지자체장 하면서 많은 일을 저질렀구나 이러고 반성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님을 그렇게 때려요. 아니, 우리 북한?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아니, 우리 북한 김일성, 김정은 두 주석께서 평화 이런 것에 기여하려고 열심히 노력한 부분을 폄훼하는 김정은 위원장님, 그러지 마십시오. 이어받으십시오. 우리 북한 김정은 위원장님. 이게 이재명 씨의 팩트입니다. 대한민국 4월 10일 날 우리 모두 정신 차려서 저 김정은이 완전히 아주 그냥 몰락시켜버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이 다시 탄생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입법부가 잘 해야 좋은 법을 만들고 국민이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국민의 힘이 많은 의석을 차지해서 그동안 행패 부렸던 야당의 행패 속에 말도 안 되는 뭐 검수완박 이런 것들 다 다시 뒤엎어서 새롭게 법을 발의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